격투기 팬 여러분, 8월 23일 상하이 옥타곤에서 태극기 휘날릴 시간이 다가옵니다. 주인공은 바로 우리의 유짓수 유수영, 이 선수요. 그래플링? 그냥 지구 끝까지 끌고 들어갑니다. 타격? 요즘은 교과서 수준, 원투 치면 샤오룽 눈앞에 별똥별 떨어질 겁니다. 반면 샤오룽? 저는 끈질기고 로우킥 되게 강합니다라고 말하겠죠. 근데 유수영 앞에서는 그냥 치킨무 신세. 잡히는 순간 김밥처럼 돌돌 말려서 간장 찍어 먹힙니다. 아니면 삼겹살 마냥 철판에 지글지글 눌려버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2라운드 샤오룽이 헉헉대며 도망다니는 순간 유수영이 어디가 친구야 하면서 테이크다운 그리고 pounding. 중국 관중은 얼음, 한국 팬들만 기립박수. 그래갖고서 결론은 하나입니다. 샤오룽의 끈기, 묵사발. 중국의 홈 어드밴티지, 무용지물. 이번 UFC 파이트 나이트 257은 대한민국의 showtime입니다. 유짓수 화이팅! 대한민국 파이터 무조건 이긴다!